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아, 목사님, 목사님 모태 신앙이시긴 하시지만 어, 처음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 때가 언제시죠?
아, 네, 저는 군대 갔다 와서였습니다.
음, 그때 가장 큰 변화가 있었다면 뭘까요?
어, 일단 술, 담배를 끊었고요.
음,
그리고 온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음, 주님 때문에?
아, 네, 그렇죠.
네, 주님이 전부셨네요.
네, 그럼요.
어, 지금도 그러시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이 말씀 가운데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한라산에도 첫눈이 내렸다고 하죠.
네.
가을을 지나 겨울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끼게 됩니다. 나무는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나뭇잎을 버려야 합니다. 역할을 다한 나뭇잎은 나무가 자라는 데 있어서 더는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음,
오히려 나무의 수분을 빼앗아갈 뿐입니다.
음,
우리에게도 신앙의 겨울을 준비하려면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것은 후회와 위선과 거짓 자아상입니다.
네.
그것은 육신적이고 정욕적이고 세상적인 것들입니다.
음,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리지 못하면 결국 불행을 자초하게 될 겁니다.
음.
하지만 버리고 나면 비로소 그 속에 감추인 보화가 드러나게 됩니다.
아멘.
후회를 버리면 내 삶에 후회할 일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내 삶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장 좋은 길인 것이 드러납니다.
아멘.
자책할 일도 없고 책임을 전가할 일도 없음이 드러나는 거죠.
아멘.
위선을 버리고 나면 내 마음의 진정한 갈망이 드러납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사람들을 마음으로 대하며 그 속에서 자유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거짓된 자아상을 버리고 나면 비로소 세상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나의 참된 자아상을 만나게 됩니다.
아멘.
상처나 트라우마, 비교의식, 피해의식에 찌든 거짓된 자아상을 버리면 위로부터 내려오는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이처럼 후회와 위선, 거짓 자아상을 버리면 그 속에 감춰져 있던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아멘.
육신적이고 정욕적이며 세상적인 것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비로소 드러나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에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과 깨닫는 것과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지금은 희미하게 보겠지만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에는 온전히 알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비록 지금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후회하고 감추고 거짓된 자아상을 가지고 불화하며 살지만 그와 같은 것들을 벗어던지는 그날에 우리는 진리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음. 아멘.
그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는 곧 믿음과 소망과 사랑입니다.
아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랑이 바로 첫 번째 순서라는 말씀이죠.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먼저 임하였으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분의 구원의 은혜와 그분의 뜻을 아는 자가 됩니다.
아멘.
이로써 우리는 영원한 소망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 소망은 세상 어떤 문제와 고통과 슬픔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소망입니다.
아멘.
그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아서 하늘의 휘장 안으로 들어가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소망입니다.
아멘.
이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가진 모든 육체의 지식과 신분과 모든 자랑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요, 또한 이로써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와 하나인 것을 인정받으려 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바울의 고백처럼 버리는 것이 얻는 것입니다. 버리는 일을 통해 그리스도를 얻게 됩니다.
아멘.
버림을 통해 내 안에 들어와 계신 가장 고상하고 빛나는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나무가 나뭇잎을 버릴 때 봄이 되면 그 자리에 새싹을 돋게 할 수 있듯이 우리가 후회와 위선과 거짓 자아상을 버릴 때 우리는 생명의 삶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원망하고 불평하던 내 입에서 감사가 터져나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판단을 의식하며 거짓으로 포장하고 속이던 내가 이제 감추거나 숨길 것이 없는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게 됩니다. 내가 가진 상처가 가시가 되어서 상대방을 찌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칭찬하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너그러운 사람이 되어집니다.
아멘.
오늘 하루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내가 여전히 붙잡고 있는 버려야 될 것들이 생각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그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용기와 결단으로 주님 안에서 한 걸음 더 성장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후회와 위선과 거짓된 자아상으로 구겨지고 난도질 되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찾아와 주셔서 구원해 주셨으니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하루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인 것들을 모두 내어버리고 우리 안에 좌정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분의 성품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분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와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또 그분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서 있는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시기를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